닥터M 알칼리수와 일반 알칼리수로 pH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BTB 시약을 넣으면 알칼리수는 파랗게, 중성은 녹색, 그리고 산성은 노랗게 변할 거예요. 파란색으로 변하는 닥터M 알칼리수에 산성인 사이다를 넣으면 알칼리수는 어떻게 될까요? 동일한 양을 넣어보았습니다. 닥터M은 pH가 금방 변하지 않고 같은 알칼리수라도 각각 다르게 변합니다. 열두 시간 후 닥터M은 다시 돌아왔어요. 산을 만나도 쉽게 변하지 않는 닥터M과 일반 알칼리수의 차이. 정말 물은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나요?